시편 119편 9절에서 16절 말씀. 젊은이가 어떻게 해야 그 인생을 깨끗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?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길, 그 길뿐입니다. 아멘. 내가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찾습니다. 주님의 계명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. 아멘. 내가 주님께 범죄하지 않으려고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깊이 간직합니다. 아멘. 찬송을 받으실 주님, 주님의 율례를 나에게 가르쳐 주십시오. 아멘. 주님의 입으로 말씀하신 그 모든 규례들을 내 입술이 큰 소리로 반복하겠습니다. 아멘. 주님의 교훈을 따르는 이 기쁨은 큰 재산을 가지는 것보다 더 큽니다. 아멘. 나는 주님의 법을 묵상하며 주님의 길을 따라가겠습니다. 아멘. 주님의 율례를 기뻐하며 주님의 말씀을 잊지 않겠습니다. 아멘.